안녕하세요. 안전한 자산관리 전문 투자자문사 아메리츠 에셋의 주간 경제 동향 2022년 8월 22일 주간 경제 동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드리는 disclosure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주간 경제 동향 시간에 나눠드리는 내용은 투자 자문이 아니고 일반적인 정보 제공, 교육 차원에서 나눠드린다는 점 공지드리겠습니다. 오늘 나눌 내용은 전체적인 상황 오버뷰하고 그리고 잭슨홀 심포지엄이 이번 주에 있는데 그 내용하고 core PCE number가 또 예정이 돼 있어요. 이 부분하고 지금 어닝 데이터 일선에서 어떤 중요한 것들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달러 강세가 다시 재개가 됐는데 그동안 계속 달러 강세 추세였는데 조금 setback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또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지난주에 그 연준의 meeting minute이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마켓이 이걸 좀 dovish한 걸로 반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달러가 약세로 돌아섰다가 그렇지만 조금 있다가는 마켓이 다시 현재 상황이 뭐 인플레이션 상승세가 조금 풀이 꺾였다라는 데이터들이 나오긴 했지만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높은 상태고 그리고 잭슨홀 미팅이 있고 이제 core PCE가 이제 예정이 돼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뒤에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잭슨홀 미팅 전에 지금 Fed 관계자들이 파월이 잭슨홀 미팅에서 어떤 얘기를 할지에 대해서 이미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는 그런 것으로 보이는데 잭슨홀 미팅이 이제 annual meeting이거든요. 1년에 한 번 하는데 보통 잭슨홀 미팅에서 연준이 통화정책과 관련돼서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내지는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걸 시그널하는 그런 미팅으로 보통 보고 있는데 이번 미팅에서는 어떤 변화를 예고한다기보다는 기존에 추진해왔던 정책이 계속 유지될 것이라는 차원에서 재확인이 될 것으로 많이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월 의장이 연설에서 스피치에서 잭슨홀 스피치에서 그동안에 유지됐던 그런 hawkish한 스탠스를 계속 유지를 할 것 같고 그리고 계속 큰 폭으로 공격적으로 금리를 인상했던 정책이 계속 유지될 것이라는 점을 시사할 것으로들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전달의 인플레이션이 전년 동기 대비 8.5%로 그 전에 9.1%에서 조금 떨어진 것으로 나오긴 했지만 이 8.5%라는 거는 여전히 상당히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공격적인 금리 정책은 계속 유지가 돼야 되지 않는가, 이제 이런 의견들이 지배적인 거겠죠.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연준의 다른 관계자들도 역시 지금 현재 단지 한 달, 지난달에 상승세의 풀이 꺾였다고 해서 지금 인플레이션이 잡힌 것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계속 강조를 했어요. 특별히 이제 코어 서비스 분야의 가격은 계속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르다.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잡았다고 자축하기엔 이르다라는 입장을 계속 천명했기 때문에 기존의 hawkish한 스탠스에 특별히 변화가 없을 것이다라는 해석들을 하고 있는 거죠. 고용시장이 여전히 상당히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 전반적으로 경기가 지금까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비교적 잘 핸들하고 있다라는 그런 데이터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걸 봤을 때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있더라도 경제가 충분히 그걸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한다면, 그래서 recession을 피할 수 있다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계속 공격적으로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준은 지금 연말까지 지금 현재는 2.25에서 2.5로 되어 있는 상태죠. 그렇다 그러면은 1.5% 추가 인상이 연내에 있을 거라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 얘기는 두 차례 연속 75 basis point 금리 인상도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전히 연준의 hawkish한 금리 정책과 관련된 hawkish한 스탠스는 크게 변동이 없을 것이다 라고 지금 보는 게 일반적인 관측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주말에 목요일, 금요일 날 미팅이 있고 금요일 날 파월 의장이 스피치를 하게 되는데 그 내용들을 아마 마켓이 주목해서 당연히 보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잠깐 우리가 recap하는 차원에서 지금까지 금리 인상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지를 이제 보는 건데, 연초부터 이제 인플레이션이 더 이상 transitory한 게 아니라는 인식이 이제 확인이 되면서 공격적으로 연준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난달 말까지 두 차례에 걸쳐서 6월, 7월에 이제 75 basis point를 올리면서 지금 현재 Federal Funds Rate Target Range가 2.25에서 2.5% 지금 돼 있는 상황이죠. 같은 내용을 이제 그래프로 한번 우리가 본 거고, 지금 금리 인상 폭이 이렇게 급격하게 지금 금리 인상 페이스가 지금 급격하게 지금 이렇게 올라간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historically 그 Federal Funds Rate 추이를 보면 사실은 여전히 낮은 상태죠. 80년대 보시면 Federal Funds Rate이 뭐 20% 가까이 육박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금리 트렌드 차트를 봐도 이것과 비슷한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1980를 기준으로 해서 그 전에 40년 동안에 꾸준히 금리가 상승세를 타고 80년대에 고점을 찍고 그 이후에 이제 최근까지 40년 동안 계속 하향 곡선을 그렸고 사실상 2010년부터 최근까지 거의 제로금리 상태를 유지했던 상황이고 지금 이제 다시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historical 차트를 봤을 때는 뭐 중간에 pause도 있을 수 있고 뭐 다시 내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땐 금리가 계속 올라갈 것이다라고 어느 정도 우리가 educated guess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워낙 그동안에 하향 추세였고 워낙 오랫동안 저금리 상황이 유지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금리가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 Historical context에서 현재 우리 연준의 금리 수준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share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요일 날 core PCE number가 나올 예정입니다. PCE number는 일반적인 CPI 넘버나 PPI 넘버에 비해서 연준이 인플레이션 현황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보다 중요하게 고려하는 그런 데이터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7월 중 core PCE number가 얘기돼 있고 일반적으로 more accurate하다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제 연준이 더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measure다라고 지금 얘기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아마 연준이 뭐 주목해서 당연히 보겠죠. 9월 미팅 전에 나오는 거죠. 잭슨홀 미팅 끝나고 파월 의장이 스피치하는 날 같은 날 2시간 전에 이 넘버가 나오는데 2시간 전에 나오는 것이 뭐 파월 의장의 스피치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뭐 안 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one way or the other 이 이제 core PCE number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 넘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예상하기는 전달에 6월에 4.8%에 비해서 소폭 내려간 4.7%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PI도 트렌드가 약간 그랬죠. CPI도 그 전에 전달에 9.1%였던 것이 8.5%로 떨어지면서 상승세가 약간 주춤하는구나, 풀이 꺾였구나, 아니면 예를 들면 뭐 인플레이션이 고점을 찍었구나라는 이제 그런 기대감을 만들었었는데 과연 그런 CPI 넘버의 추세를 core PCE 넘버가 confirm을 해줄지 안 해줄지 이제 그것이 이제 관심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주말쯤 가서는 마켓이 이 부분에 주목을 할 것이고 이로 인해서 following week에 이제 volatility가 있을 수도 있겠죠. 차트로 좀 보시면 지금 Blue line이 이제 food energy를 제외한 core PCE number 추이고 이제 red line이 이제 전체적인 PCE number 추이인데 같이 지금 아직은 상승세를 타고 있죠. 근데 이것이 7월 중 데이터인데, 7월 데이터인데 이번 금요일 날 나올 데이터에서 추이가 바뀔지 이제 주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은 PCE number 차트인데 blue line이 전체적인 PCE 차트고 이거는 이제 goods, 물건들, 상품들 쪽 물가 추이하고 상품 쪽의 PCE number는 사실은 저는 이건 월 전월 대비 그 차트입니다. 내려가고 있었다가 이제 다시 지금 올라가는 그런 추이를 보이고 있고 서비스 섹터 물가는 사실은 PCE 물가는 아직도 상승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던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연준이 cite를 하면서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우리가 고점을 찍고 이제 인플레이션이 잡히기 시작했다라고 안심하기는 이르다는 입장을 관계자들이 계속 얘기를 했던 거죠. 이번 주에 아무튼 중요한 PCE number가 나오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Earning과 데이터 front에서는 earning 시즌 이제 거의 끝나고 있지만 이번 주에도 뭐 줌하고 펠로톤 같은 회사들의 earning이 예정이 돼 있고 사실 줌이나 펠로톤 같은 회사들은 팬데믹의 수혜자들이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팬데믹과 함께 사실은 인기 종목이 됐던 그런 종목인데 실제로 지금 팬데믹을 지나오면서 팬데믹의 수혜를 받아서 고점을 찍었던 것으로 지금 그런 상황에서 과연 earning이 어느 정도 지금 damage를 받았을지, 앞으로는 어떻게 전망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시장이 주목할 데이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뭐 거의 다 끝나긴 했지만 몇 개 중요한 종목들이 발표가 예정이 돼 있고 엔비디아 같은 큰 tech company earning도 이번 주에 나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달러 제너럴이나 달러 트리, 아무래도 물건을 싸게 파는 그런 회사들이 그 체인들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소비자들의 spending 그 habit이 월마트나 타겟 등에서 지금 달러 제너럴이나 달러 트리 이런 쪽으로 얼마나 shift했는지 뭐 이런 것도 지금 관심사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이 계속 높게 나온 상황이라서 소비자들의 그 소비 그 양식 양태가 좀 변화가 있을 수 있지 않나, 이제 이런 차원에서 시장이 이 부분을 또 주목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다른 경제 데이터들은 일단은 Global Flash Manufacturing and Services PMI number가 이제 나올 예정이고요. 보통 flash number라고 하면은 이제 final number가 아니라 잠정 집계 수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manufacturing sector하고 서비스 sector의 activity가 얼마나 활발했는지 이제 PMI number가 예정이 돼 있고, 지난주 유럽 같은 경우는 지난달 유럽 같은 경우는 PMI 넘버가 이제 50 레벨 밑으로 떨어졌어요. 보통 PMI 그 넘버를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는 기준은 이제 50 레벨인데 50 레벨 위로 나오면은 아직도 경제가 expansionary다. 그러니까 확장하고 있는 아직 상황이다라고 보통 이해를 하고 50 레벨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경제가 contracting, slow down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APM 트레이닝 시간에 나눠드렸던 내용 중에 그때도 PMI 관련 차트가 있었는데 그 당시까지는 아직 PMI 넘버가 50 레벨 위였죠. 단지 50 레벨 위였지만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아직도 economy가 expansionary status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고 했지만 그 PMI 넘버의 추세는 downward였기 때문에 slow down 쪽으로 지금 가고 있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PMI 넘버를 보는 것도 단순히 50 레벨만 보는 게 아니라 50 레벨 아래에서 혹은 50 레벨 위에서 또 어떤 트렌드를 띠고 있는가 이제 이런 것도 보기 때문에 그 부분도 관심 있게 볼 것 같고 어쨌든 flash number긴 하지만 여전히 시장이 관심 있게 볼 넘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ECB의 이제 July meeting minute이 목요일 날 예정이 돼 있고요. 유럽 쪽이 전반적으로 경제 환경을 어떻게 읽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이분도 시장이 주목할 데이터 중에 하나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금요일 날 미국의 core PCE 넘버가 잭슨홀 미팅 파월 의장의 스피치 2시간 전에 발표 예정이고 그 이후에 이제 파월 의장이 이제 스피치가 이렇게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주중에도 뭐 중요한 넘버들이 몇 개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번 주에는 주말쯤 Friday에 가서 마켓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데이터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이분 참고하셔서 자산 관리에 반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내용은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